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고요. 지니의 영어방송국에서는요, 딱 한 번 등록하면 아무 조건 없이 평생 무료로 영어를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영어 표현을 백날 외워도 영어 회화가 절대로 늘지 않는 이유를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 회화책에 나와 있는 표현들은요, 막상 암기를 해도 딱 그 상황에서만 쓸 수 있어요. 그 상황을 벗어나면 전혀 쓸 일이 없죠. 그런데 원어민을 만났을 때 정말 회화책에는 없지만 영어로 표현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자주 생기거든요. 그런데 말문이 안 터져요. 왜 그럴까요? 영어 문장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회화를 잘하려면 영어 문장의 원리를 알아서 여러분 스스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힘을 기르셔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딱 표현을 훑어보셔도 이런 표현은 영어 회화책에는 나오지 않겠죠. 하지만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어떻게 영어로 할까요? 먼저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 먹어 부터 할까요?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 먹어. I eat pork for dinner. 저녁으로 돼지고기 먹어. <laughs> 어, 이게 현재 시제입니다. 먹어. 현재 시의 느낌이 뭐냐면 어, 평상시의 동작 또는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는 시제입니다. 뭐라고요? 평소의 동작 또는 지금 현재의 상태를 나타내 주는 것이 현재 시제다. I eat pork for dinner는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평소에 먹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지금 먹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평소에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는다는 얘기예요. 아, 생각만 해도 좋네요, 기분이. <laughs> 그죠? 어, 두 번째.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었어. 이거 과거 시제죠. 과거 시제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I ate pork for dinner. Ate는 eat의 과거거든요. 나는 돼지고기, pork를 먹었어. 설마 그 삼지창 포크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Pork, 돼지고기. For dinner, 저녁으로. Ate라고 하는 녀석은 eat의 과거죠? 과거 시제는 쉬워요. 과거에 그랬다고. 나 저녁으로 돼지고기 먹었어. 세 번째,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 먹을 거야. 이런 말 많이 합니다. 미래를 나타내죠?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네, 영어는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를 이용을 합니다. 미래를 나타내는 동사는 없어요. 그래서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라고 하는 will이라는 녀석을 가져다 쓰는 거죠. I will eat pork for dinner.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을 거야. 네 번째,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막 먹었어. 아, 이거는 좀 우리말에는 좀 없는 시제인데 어려워요. 영어 초보분들에게는 좀 이해하기 좀 까다로울 수 있는데 현재 완료라고 하는 거죠. I have eaten pork for dinner. Have는 이때 조동사로 현재 완료를 만들어준다고 하는 녀석이고 eat는 여러분 eat, ate, eaten 이런 식으로 학창시절 많이 외우셨지요. 과거 분사라고 그래요. 과거 분사. Have 다음에 과거 분사가 쓰이면 현재 완료라고 합니다. 현재 완료는 어떤 느낌이냐 하면 어떤 일이 과거에 일어났는데 현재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I have eaten pork for dinner 그러면 돼지고기를 먹은 거는 과거야. 근데 현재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현재에 가까운 과거에 돼지고기를 먹었다. 막 먹었다. 이런 느낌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요 정도 더 깊게 들어가면 복잡해지니까. 마지막으로 나는 돼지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고 있어. <laughs> 지금 먹고 있다는 얘기죠. 요건 여러분 잘 아시는 현재 진행형으로 나타내 줍니다. I am eating pork for dinner. 진행을 나타낼 때는 비동사를 앞에 써주고 그 다음 eating, 어려운 말로 현재 분사라고 하는데 동사에 ing를 붙여서 나타내 줍니다. 이거야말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동작을 나타내 주는 거죠. 현재 시제라고 하는 녀석은 뭐라고 그랬어요? 평소 동작이나 지금의 상태를 나타내는 게 현재 시제입니다. I eat pork for dinner는 저는 평소에 돼지고기를 먹어요. 저녁으로. 라면 I am eating pork for dinner는 나는 지금, right now, 지금 돼지고기를 먹고 있는 중이야 라는 뜻을 갖게 되는 거죠. 여러분, 소위 말하는 영문법에서 가장 중요한 정보가 바로 시제 정보입니다. 아, 우리말도 그렇지만 시제. 여기 있는 표현들이 다 뭐가 달라요? 다른 건 똑같은데 동사의 형태가 다 다르잖아요. Eat, ate, will eat, have eaten, am eating. 이 시제들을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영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분이 영어 회화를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다양한 시제, 평소에 엄청 많이 쓰잖아요. 이 시제에 맞춰서 영어로 얘기할 수 있습니까? 예. 여러분, 영어 문장이 이루어지는 문장의 원리를 이해를 해야 영어 회화가 유창해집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아, 근데 저녁으로 너는 뭘 먹니? 어, 설마 돼지고기 먹는 건 아니지? <laughs> 네, 뭘 먹니? 우리 많이 묻습니다. 그죠? 뭘 먹어? 뭘 먹었어? 뭘 먹을 거야? 막 뭘 먹었니? 지금 뭐 먹고 있니? 다 느낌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다는 감이 딱 오시죠? 영어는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지금 한번 해볼게요. 자, I eat pork for dinner 그러면 나는 저녁으로 돼지고기를 먹어. 평소에. 그죠? 야, 저녁으로 너 평소에 뭐 먹니? 라고 묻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네, 바로 나와요? 바로 안 나오면 영어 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아주 기본적인 질문이 되기 때문에 외워서 되는 문제가 아니죠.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What do you eat for dinner? 영어는 의문사, 중요한 정보가 문장 앞에 반드시 와줘야 되거든요. 우리말은 의문사가 뭐 위치가 아무데나 와도 돼요. 무엇을 저녁으로 먹어? 저녁으로 무엇을 먹어? 어, 너는 저녁으로 먹니 무엇을? <laughs> 이렇게 억지스러운 문장도 다 의미는 통하잖아요. 이 영어는 희한하게도 이 어순이란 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문장에서의 위치가. 항상 의문문은 문장 제일 앞에 온다. What? 그 다음 학창시절에 많이 하셨겠지만 기본 어, 일반 동사의 의문문 만들 때는 do라고 하는 녀석을 씁니다. 현재 시는 What do you eat for dinner? Eat 다음에 목적어, 대상이 됐던 돼지고기는 빠진 거죠. 그 녀석이 어디로 간 거예요? 앞에 what으로 간 거죠. 이 다음에 pork라고 하는 돼지고기가 빠졌습니다. 그죠? What do you eat for dinner? I ate pork for dinner. 나 저녁으로 돼지고기 먹었어. 너 저녁으로 뭐 먹었니? 해보세요. 영 점 일 초 만에 나와야 돼요. 돼지고기 아니지. 저녁으로 뭐 먹었니? 과거에. What did you eat for dinner? 라고 합니다. What did you? What? 의문사 제일 앞에 오고요. 그 다음 두 동사의 과거 시제가 did예요. What did you eat for dinner? 라고 표현을 합니다. What? 그 다음 미래 시제 I will eat pork for dinner 라고 얘기할 때 너는 저녁으로 뭐 먹을 거야? 지금 점심시간인데 저녁을 뭐 먹을 거야? 음, 돼지고기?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돼지고기에 소주 한 잔? 음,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영어로는 What will you eat for dinner? 조동사 역할하는 will이 앞으로 튀어나가요. 일반 동사는 do나 did가 나갔는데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 역할하는 녀석이 있으면 조동사가 튀어나갑니다. What will you eat for dinner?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야, 진짜 What do you will eat for dinner? 이렇게 하는 분도 되게 많고요. 이것도 되게 많이 틀리세요. 그죠?
I have eaten pork for dinner. 나는 막 저녁으로 돼지고기 먹었어. 지금 막 배가 빵빵해. 야, 너 돼지고기, 너 저녁 뭐 먹었어? 어, 막 돼지 기름 냄새 나는데? 이런 느낌이죠. What have you eaten for dinner? 라고 합니다. What 의문사, 그 다음 have 과거분사는 have가 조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튀어나가요. What have you eaten for dinner? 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고요. 마지막 진행. 너 지금 뭐 먹고 있어? 어, 여기까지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너 지금 뭐 먹어? 어, 나 돼지고기 먹고 있는데? <laughs> 얘기하는 거죠. What are you eating for dinner? 진행 시제예요. 진행 시제도 마찬가지로 비동사, 진행형을 나타내주는 비동사가 조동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비동사가 붙여나갑니다. What are you eating for dinner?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어, 끝에 물음표가 없네요. 나의 실수, my bad. 자, 여러분, 우리가 기본문하고 의문사, 의문문 열 개 만들어 봤는데 이 열 개 문장이 영 점 일 초 만에 여러분 생각한 대로 바로바로 튀어나올 수 있어야 영어 회화를 잘할 수 있는 거예요. 그냥 회화책에 있는 표현만 달달 암기한다고 해서 영어가 늘지 않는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너는 저녁 무엇을 먹니? 먹었니? 먹을 거니? 막 먹니? 먹고 있니? 를 여러분 pause 버튼, 일시 정지 버튼 누르시고 각 표현마다 영 점 일 초씩 나오는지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 만약에 이게 어렵다면 여러분 회화책 아무리 외워도 원어민 앞에 가면 꿀먹은 벙어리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영어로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우리말과 다른 영어 문장에 만들어지는 원리를 꼭 알아야 한다는 것 기억하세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